듀얼분무가습기를 찾고 계신가요? 오아 듀얼미스트맥스 무선 미니 가습기는 강력한 듀얼 분무 시스템으로 넉넉한 가습량과 균일한 습도 유지가 가능해 사무실이나 차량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칠백 밀리리터 대용량 물통과 상부 급수 방식으로 연속 열네 시간 가습이 가능하며 조용한 작동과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일상생활에 최적입니다. 세척이 간편한 분무구와 탈착식 물통, 무드램프와 속도조절 기능까지 갖춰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용량이 적당하고 소음이 적어 휴대하기 좋아 사용자들은 효과가 좋아요, 이동이 편리해요, 색상이 예뻐요 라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